이번 영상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및 특판 할인 안내 영상입니다. 대리점에서 현금 할부 구매하실 때는 받으실 수 없는 좋은 조건의 차량 견적을 안내드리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화면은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 가능한 즉시 출고 차량 리스트인데 이 중에서 견적서를 보여드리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견적서를 보시면 차량 가격과 취득 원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차량 가격을 보시면 현금 할부로 계약하실 경우 차량 가격의 7%인 취득 녹세가 추가로 발생합니다. 이외에도 탁송료, 등록 비용, 자동차 보험 등 차량 가격 외에 별도로 추가하셔야 할 비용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장기 렌트로 계약하실 경우 취득 원가를 보시면 차량 가격의 7%인 취득 녹세가 이미 취득 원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탁송료, 등록 비용, 자동차 보험 등 추가 비용이 모두 포함된 금액이기에 추가로 발생되는 비용이 전혀 없으며 사업자가 있으시다면 추가로 경비 처리까지도 가능하십니다. 여기에 특판 할인까지 적용된다면 장기 렌트로 계약하실 경우 현금 할부로 계약하실 때보다 몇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신차 장기 렌트는 캐피탈에서 차량 제조사에 대량으로 선주문을 진행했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 대량으로 주문을 했기 때문에 차량가의 할인이 이미 선반영되어 있어 현금 할부 구매 시보다 더욱 저렴하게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22개 렌트사 캐피탈과 제휴되어 있어 실시간 재고 조회가 가능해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각 렌트사 및 캐피탈들의 견적을 비교해 고객님들께 최적의 견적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받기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와 리스 프로모션 정보를 안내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